목사님도 우리 귀한 송호대학교 정창덕 총장님 이렇게 바쁘신 일정 속에서 이렇게 뭐 생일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이제 오늘, 오늘 모임을 한 것은 아니고 큰 일을 하기 위해서 오늘 바쁜 일정에 이런 일이 아, 아니면 또 모이기도 힘들고 그래서 참 생일에 이렇게 모이는 것은 저 성격도 안 맞는데 오늘 초에 새롭게 뭐 시작할 일이 많아서 하여튼 우리 오늘 총장님, 송호대학교 총장님 또 우리 하고자 하는 일에 응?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으셔서 일을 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실 것 같고 또 무엇을 하는데 어, 제가 이 일을 어떤 앞서서 진행하는 것보다 이제 어떤 대학교라든지 큰, 음, 그러면 뭐 일을 하면 서로 좋아야 되거든요. 그런데 아, 이 일을 제가 이제 상의를 해보면서 어떤 후원, 우리 단체 이런 것보다 학교에서 일을 추진하는 게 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뭐 총장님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서 뭐 그렇게 이제 협의를 하면서 음, 어차피 이게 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이게 또 이웃에게 복음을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총장님도 그런 뜻을 가지고 계셔서 아, 이걸 음, 송호대학교 음, 음, 협력해서 송호대학교하고 이 노아방주를 이렇게 한번 이끌어 가려고 하나님이 또 이렇게 사람을 붙이시고 우리가 만나는 것 같지만 다 이렇게 만나고 이런 거는 뭐 예정론이다. 하나님께서 다 뜻이 있어서 또 어떤 사람이 생각한 것이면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면 너무나 또 쉬워요. 사람이. 그래서 오늘도 귀한 목사님들 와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또 여러분 바쁜 일정 속에서도 부족한 절에서 생일 함께 하러 오시고 또 우리가 뜻하는 것 이런 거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모여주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 이렇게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, 먼 멀리서 오셨지만 뭐 큰 풍족한 것은 아니지만 그냥 요즘 만나기가 참 어려워요. 근데 교회 아니니까 이 많은 인원들이 먹고 음, 여러 군데 이렇게 나눠서 그냥 철철하지만 뷔페 식사하면서 함께 뭐 다른 얘기 하려고 모인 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추진하는 노아방주 이것을 잘할까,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할까, 이런 논의를 하려고 이렇게 모인 것이니까 꼭, 음, 뭐 여기 생일하는데 뭐 이렇게 귀한 시간 이런 뜻은 아니고 함께 모여서 좀 큰 일을 하고자 이렇게 모인 거니까 하여튼 그런 오해는 해주지 마시고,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. 우리 어, 남보성 목사님 시간이 뭐 이제 식사 시간이 다 돼서 이제 밑에 대화하면서 이 부에 여기서 뭐 노아 뭐 이런 얘기를 들을 사람이 있고 그냥 핵심만 알아야 될 사람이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은 기도하고 그러니까 이후에 식사하면서 좀 일에 핵심이 되는 사람들 삼 층 사무실에서 좀 대화하고 이런 시간, 그래서 빨리 식사를 하고 그런 시간 갖는 게 더 낫겠다라고 해서 여기서 그 노아에 대해서는 생략을 하고, 생략을 하고 빨리 식사를 시간을 갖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우리 남보성 목사님 식사 기도해 주시고 오늘 말씀을 전해 주신 우리 정도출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.
거룩하신 하나님, 이 땅에 우리 총재님을 보내셔서 오늘까지 사용하시고 섭리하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. 이를 기점으로 해 더욱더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신 모든 이 프로젝트가 아름답게 열매 맺도록 주께서 특별히 은혜 입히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. 또 오늘 이렇게 정성껏 음식을 준비했습니다. 손길에 복을 주시고 먹는 저희도 강건하여 남은 삶 주를 위해 혼신을 다하도록 은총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.
아멘. 오늘 월기총 총재 정경포 목사님의 생신을 축하드리고 바쁘신 중에 참석하시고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축하의 후 아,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. 우리 박은주 원장님 워십으로 축하하는 자리니까 이렇게 축하 특송을 해주시겠습니다. 박수 영광 드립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